안녕하세요. 매일이 건강이다. 청담인 한의원 안상원 박사입니다. 여성분들이 폐경기가 오면서 또 나이가 50이 넘어가면서 고통스러워하는 증상 중에 하나가 바로 질건조증 그리고 성교통입니다. 건강한 여성분들의 질 부위에는요, 혈액순환이 잘 되어 건조하지 않고요, 또 유산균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어서 질염 등 염증도 예방이 됩니다. 그러나 폐경기가 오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소음순, 대음순 부위가 건조해지면서요, 따갑거나 쓰라리거나 통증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또 질 분비물이 급격하게 적어지면서 성관계 시에 성교통이 발생합니다. 주위에 말하기도 어렵고요, 혼자서만 끙끙 앓는 이런 여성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자, 질건조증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염을 우리가 위축성 질염이라고 진단합니다. 40대부터 발생하는 질염의 일종으로요, 질 부위가 건조해지면서 또 위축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속옷에 쓸려서 따갑기도 하고요, 또 쓰라리기도 하고 통증에 많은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여성 환자분들이 계신데요. 일반적인 칸디다 질염이나 또는 세균성 질염과는 다르게 노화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진료하는 청담인 한의원에서는요, 유산균 한방 연고제를 처방을 하고 있는데요. 질내 유산균인 락토바실리러스, 또 프로폴리스, 정제봉독, 천연 알로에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수시로 이 위축된 질 부위에 발라주시면 도움이 되는 천연 한방 연고제입니다. 밤에 주무실 때는요, 가능하면 팬티를 입지 않으시는 생활도 좋고요. 또 넉넉한 바지나 치마를 입으시는 게 좋고, 낮에 몸에 꼭 끼는 속옷이나 바지를 피하시는 것도 위축성 질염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 한 가지는 성교통입니다. 성교통이란 성교와 삽입 시에 발생하는 통증인데요. 젊은 여성분들은 성적인 흥분과 자극 시에 질 분비물들이 생성돼서요, 자연스럽게 삽입 시 윤활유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러나 40대 이후에 질 분비물이 줄어들게 되면요, 윤활유가 부족해지면서 이 살끼리 마찰 시에 통증이 발생합니다. 자연스럽게 아파서 또 힘들어서 부부간의 성관계를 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자, 이런 경우에는 삽입 전에 충분한 애무의 시간이 중요합니다. 간혹 진료실에서 만나는 남성분들에게 들어보면요, 부부관계 시에 애무의 단계는 거의 없이 그냥 빠르게 삽입하거나 또는 빠르게 사정하는 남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요. 나이가 들수록 천천히 또 충분한 애무의 시간을 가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관계 시에는요, 젤이나 또 봉독크림, 시중에 판매하고 있죠. 위너크림, 또 한방 유산균 연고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이 봉독크림과 한방 유산균 연고는요, 여성분들의 질 건강에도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남자들이 나이가 50이 넘어가면 발기력이 줄어들고 또 발기부전이 오듯이 여성분들도 나이가 50이 넘어가면 질 분비물도 줄어들고 또 성교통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성욕은 인간의 3대 욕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나이 드신 중년 노년층이라도 성욕과 성관계의 욕구는 자연스러운 인간의 현상입니다. 서로서로 배려하고 이해하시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성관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라고 생각하시면요, 구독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상은 매일이 건강이다 청담인 한의원 안상원 박사입니다.